안녕하세요. 타라봇 김프매매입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어, 텔레그램에서 음, 텔레그램 봇에서 스톰엑스가 청산되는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 어, 텔 저기 뭐야 스톰엑스의 김프 차트가 되겠고요. 김프 어, 이제 진입한 자리를 표시했었는데요. 십팔 점 육팔육 부분에서 진입했던 이 스톰엑스가 현재 십구 구간에서 십구 점 공구, 십구 점 영, 이렇게 십구 점 공사팔에서 지금 청산되고 있습니다. 아, 청산되는 자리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어, 청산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요거 하나는 이제 조금 아, 아쉽게도 slippage가 발생했네요. 십구의 신호, 매도 신호가 청산 신호가 나왔는데 십팔 점 육오구에 하나가 청산됐고요. 어, 또 하나가 또 올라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십구 점 이오팔, 십팔 점 육오구, 어, 또 올라왔네요. 십구 점 이일 계속해서 청산되고 있고요. 예, 스톰엑스 다 청산이 됐습니다. 이렇게 청산, 스톰엑스가 청산돼서 최종 현재 잔고는 삼억 이천사백육십오만 천이백칠십육 원. 한번 어, 계좌 잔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이사 오육육 일오사 이렇게 되겠고요. 스톰엑스가 좀 전까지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청산이 돼서 지금은 전혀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은 어, 리플이 육천삼백, 그 다음에 스레스홀드가 오천육백, 그렇게 크게 가지고 있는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잔고는 다시, 어, 삼억 이천, 아, 삼억 이천사백오십구만 칠천 원, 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스톰엑스가 청산되면서 좀, 어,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자, 김프매매 스톰엑스 청산되는 실시간 영상을 한번 함께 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